홈플러스 경영진 적자 속 육십사억 급여 논란. 홈플러스 올해도 적자. 그런데 경영진은 급여를 올렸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회계연도 기준 홈플러스는 영업손실 삼천백사십이억 원, 순손실 육천칠백오십팔억 원. 그런데 홈플러스의 부회장, 대표 포함 경영진 급여는 총 육십사억 원으로 전년 대비 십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회사는 사 년 연속 적자에 신용등급 하락 통보까지 받았고 기업회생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도 임원들은 매년 급여 인상, 노조는 도덕적 해이라고 반발하고 시민들도 이게 회생이냐며 분노합니다. 한쪽에선 구조조정, 한쪽에선 연봉잔치. 대주주 엠비케이 김병주 회장은 사재 출연을 약속했지만 구체적인 금액이나 시기는 여전히 미정입니다. 국회에선 출연 거부 논란까지 불거졌죠. 홈플러스 측은 급여 중복 때문이라며 해명했지만 일 인당 평균 금액은 줄었다는 설명에 납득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회사는 위기, 경영진은 인상. 이게 공정한 경영일까요? 홈플러스 경영진들의 월급 인상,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더 많은 사건 요약, 구독과 좋아요 꾹!